쌍꺼풀 수술은 굉장히 많이 하는 수술인데 방법들이 있잖아요. 이게 어떻게 달라지는지 궁금한데.
이게 잡는 방법은 어쨌든 간에 눈꺼풀 하나로 판으로 봤을 때 어, 뒷면부터 앞면까지 이렇게 유착, 뒷면 눈꺼풀 이렇게 하면 눈꺼풀 뒷면부터 앞면까지 유착을 만들어주면 되는 거고요. 그러면은 그 유착 어떻게 만드는가? 크게 보면 절개 아니면 비절개죠. 절개선은 눈꺼풀 그 뒷면 절개를 놓고 그 뒷면에서 앞에 피부까지 이렇게 꼬매주는 거고, 비절개는 절개선을 넣지 않고 피부부터 뒷면까지 왔다 갔다 거리면서 어, 그 유착선을 만들어주는 거죠. 쉽게 한다 하면은 위로 올라가는 이 뒤로 당기는 이 근육이 위로 올리는 요 판때기에다가 선을 잡아주면 여기다 주름이 생기겠죠. 그럼 이 건반부터 해서 피부까지 어떻게 연결해서 만들어주느냐? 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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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절개선 놓고 들어가서 이거 보고 꼬매주면 절개법. 컷을 안 하고 밖에서 구멍만 내죠. 이렇게 구멍 내는 거. 요, 이 전체적인 판을 봤을 때 제일 바깥쪽 겉면에 구멍만 내고 그 구멍을 실을 왔다 갔다 거리는 거.
바느질한 뜻이요.
그렇지. 이게 비절개법.
절개 비절개는 방법이 어떤 기준으로 나뉘게 되나요?
뭐 절개냐 비절개냐 한다 하면은 할 수 있다 없다로 나눠지는 거지. 일단은 절개는 다 할 수가 있어요. 비절개를 할 수 있는 사람들은 정해져 있어요.
어,
수술 자체를 못 한다는 게 아니고 하고 난 다음에 풀린다 하죠. 그럴 가능성이 없어야지 비절개를 해도 괜찮은 사람들이겠죠. 그럼 비절개에서 왜 풀리는가? 이, 이, 이 가는 길이 넓은 사람들. 그러면 실물 왔다 갔다 거릴 때 이 면적이 넓으면 넓을수록 실이 왔다 갔다 거리는 길이가 길어지고 풀리겠죠. 루즈해지겠죠.
음,
그런 경우에는 확실히 열어가지고 직접 보고 확 꼬매주는 게 맞겠죠. 즉 피부 두께, 근육의 두께, 이게 두꺼우면 두꺼울수록 절개가 맞고, 이게 얇은 사람일수록 절개, 비절개 둘 다 가능한 거지.
그 쌍꺼풀 테이프나 액을 많이 하면 이렇게 눈꺼풀이 늘어나서 절개밖에 안 된다는 말이 있던데.
아, 그거는 반은 맞고 반은 틀린 게, 선천적으로 절개냐 비절개를 나눠진 건 내가 가진 피부의 두께. 이런 분들은 절개, 비절개 둘 다 가능해요.
음,
얇잖아. 두껍잖아. 여기다 실만 걸어봤자 다 풀려버린다고. 그럼 이 사람 절개가 맞는 거지. 이 사람 선택권이 없고 이 사람은 선택권이 있고 그 차이인 거고, 선택권이 있는 사람, 이 사람은 어차피 뭐 풀을 붙이든 액을 붙이든 어쨌든 절개밖에 안 돼.
어.
이 사람은 절개 비절개 둘 다 가능한 사람인데, 만약에 이 사람이 쌍꺼풀을 하기 전에 액을 붙이고 풀을 붙였다 한다 하면 피부 상태가 변한다. 첫 번째, 늘어난다. 액을 붙여서 늘어나는 경우는 잘 없어요. 근데 어쨌든 피부가 늘어나 버리면 이때는 절개가 맞겠지. 왜? 이 늘어난 피부 때문에 쌍꺼풀을 잡았을 때 두 개, 세 개 아니면 남아서 쌍꺼풀이 작아진다든지 변수가 생기죠. 그래서 액으로 인해 가지고 무조건 절개한다 그건 아니고, 액을 붙였을 때 절개가 될 확률이 높다는 거고.
눈 성형 상담할 때 사진을 보여주기도 하시나요?
예전에는 연예인들이었고 요즘은 보통 연예인들보다는 약간 좀 인플루언서라 해야 되나? 인스타라든지 자기도 신분을 잘 모르는 사람이지만은 나도 잘 모르고 그런 분들 얼굴을 가져온, 눈을 가져온 경우도 많죠.
그 사진이랑 닮게 하는 게 가능한 거예요?
가능한 눈이면은 가능하고 아니면은 불가능 설명해야죠. 자기랑 비슷한 조건의 사람들이 성형 전후를 봤다 하면은 뭐 가능하겠지만은, 뭐 피부 두께, 눈의 길이, 눈 뜨는 힘, 다른 뼈대와의 관계를 봤을 때 아예 다른 눈들을 가져왔을 때는 안 되는 거죠. 수많은 변수가 있습니다. 눈의 움직임이라든지 피부의 상태라든지 이런 것들 상담을 통해서 알아야 되는 거고, 자기가 수술을 했을 때 이게 뭐 어떤 방법이고 어떻게 하는지는 약간 좀 알고, 어, 겨울에 눈 상담 받을 생각이 있으시다 한다 하면은 어, 직접 병원에 내원해 가지고 한번 상담 받아보고 어, 결정하시면 될 겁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